웰컴 건강한 오락실 이 부 혈압 내려야 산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번 시간에는 이 가벼운 몸을 만드는 육하 원칙 이런 거 배웠잖아요.
네.
오늘은 뭘 가르쳐 주실 건가요? 뭐 오늘 뭐 혹시 뭐 만들어보고 막 먹어보고 막 이런 거 그런 거 <laughs> 즐거운 시간 갖나요?
아유, 애석하게도 아니에요. 저희가 먹방을 찍으러 온 거 아니잖아요. 어, 바람직한 식습관을 알아보는 시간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네, 어쨌든 개인적으로 굉장히 안타깝네요. 아, 음.
고혈압의 여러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식사만 잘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진 않지만 식사요법이 고혈압을 관리하는 데 매우 중요한 건 사실이에요. 고혈압을 예방하거나 개선하기 위해서는 칼로리가 낮고 나트륨이 적게 든 식사를 해야 하는데 소금을 요리에 많이 사용하는 한국인의 특성상 소금 섭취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합니다.
저칼로리, 저나트륨 말씀하셨는데 사, 사실 음식에 이 소금 안 넣으면 맛이 안 나거든요. 제가 좀 줄이려고 노력은 해봤지만 이거 포기는 <laughs> 절대 못하겠어요, 정말.
포기하시라는 게 아니라 어, 필요한 만큼 쓰시라는 거죠. 뭐든 과해서 좋은 건 없으니까요. 노칼로리, 노나트륨이 아니라 저칼로리, 저나트륨입니다. 처음에 허기를 조금 느낄 수 있지만 사람의 몸은 식사량이 변하면 거기에 맞춰 위장의 기능이 조절되니까 처음부터 무리하지 말고 차근차근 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뭐 이번에도 뭐 방법은 있는 거겠죠?
그럼요. 함께 보시죠.
선생님, 이 나트륨 줄이는 방법은 그럼 뭐가 있는 거예요?
네, 질문으로 먼저 시작해 볼까요? 혹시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성인 일일 나트륨 섭취량이 얼마인지 아세요?
한 삼천? 이천? 삼천? 삼천.
이천 밀리그램, 소금 오 그램 정도입니다.
소금 오 그램이면 그러면 티스푼으로 뭐 한두 작은 숟가락 뭐 이 정도 아닌가요?
네, 그런데 우리나라 성인 일일 소금 섭취량은 약 구 그램, 두 배에 가까운 수치예요.
아, 엄청 먹는구나 진짜.
그렇죠. 그리고 미국 심장협회에서 나트륨 함량이 높은 음식 여섯 가지를 선정했는데요. 이번 시간에 이 여섯 가지 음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궁금해요. 어.
네.
그러면 첫 번째로 만나볼 음식 뭘까요?
네, 빵입니다.
빵?
빵이요?
네.
저 오늘 아침에도 빵 먹고 왔는데?
아, 그래요?
저 빵 되게 좋아해요. 빵순이.
빵 한 개에는 평균적으로 나트륨이 이백삼십 밀리그램 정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빵 서너 개만 먹어도 하루 나트륨 권장량의 절반을 먹는 셈이죠.
어머, 웬일이에요. 이 빵이 정말 뭐 나트륨 양이 완전 빵빵하네요, 진짜.
네.
그래서 빵인가? 두 번째는요?
편육입니다. 편육 한 점에는 이백오십팔 밀리그램의 나트륨이 들어있어요. 어, 쉽게 상하지 말라고 소금을 많이 넣기 때문이죠.
편육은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그럼 뭐 여덟 점 정도만 먹어도 그냥 뭐 하루치를 다 초과하는 거잖아. 아, 그러면 아, 이제부터 수육을 먹어야겠네요. <laughs> 그럼 세 번째는 뭐예요?
네, 피자입니다. 피자 한 조각에 칠백육십 밀리그램 정도의 나트륨이 들어있어요.
제가 거의 피자를 거짓말 안 하고 한 판 다 먹을 수 있거든요. 거의 다 먹어요.
너무 잘 드시는데요?
<laughs> 진짜 되게 좋아해요.
<laughs> 네. 네 번째는 양념치킨입니다.
<laughs> 웃음만 나오는데요?
아, 네.
<laughs> 아니, 그러면은 양념치킨에는 뭐 어느 정도 들어있는 거예요?
한 마리에 평균 삼천삼백십오 밀리그램의 나트륨이 들어있어요. 혹시 치킨도 일 인 일 닭이에요?
아, 뭐 그 정도야. 뭐 가뿐하게 제가 할 수 있죠. 그 정도는 정말. 선생님, 그러면 다음은 뭐예요? 다섯 번째.
네, 다섯 번째는 메인 요리를 먹기 전에 나오는 스프입니다. 한 접시에 구백사십 밀리그램 정도의 나트륨이 들어있어요. 어, 스프만 먹고 식사를 끝내진 않으니까 상당한 양의 나트륨을 메인 요리 전에 먹는 셈이죠.
이제 수프를 먹지 말아야겠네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소금의 양을 적게 해서 드셔야 한다는 거예요. 먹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그러면 마지막은 뭐예요, 선생님?
예, 마지막은 소스가 듬뿍 들어간 샌드위치입니다.
샌드위치!
예, 샌드위치에는 주 재료인 빵부터 고기, 소스 모두 나트륨이 상당량 들어있어서 다 합치면 천오백 밀리그램 정도 됩니다.
아, 정말 잘 따져가면서 조심하면서 먹어야겠네요. 저열량, 저염식.
저열량, 저염식, 그리고 하나 더.
아, 오늘도 또 있어요, 하나가.
그럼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 여러분.
스스로 지키는 건강 신호 대사증후군 오락프로젝트. 예!